올드스쿨 레드벨벳 아이린 신곡 처음엔 걱정 안무 해보니 좋아. 스포츠서울 정하은 인턴기자 올드스쿨 레드벨벳이 신곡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다. 7일 오후 방송된 SBS 러브FM 김창렬의 올드스쿨 이하 올드스쿨'에서는 신곡 배드 보이로 돌아온 그룹 레드벨벳 웬디, 슬기, 조이, 아이린, 예리 이 출연해 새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조이는 아쉽게도 스케줄상 함께하지 못했다. 레드벨벳은 지난달 29일 발매된 정규 2집 리패키지 앨범 The Perfect Red Velvet, The Perfect Red Velvet 타이틀곡 배드 보이로 히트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이날 레드벨벳은 배드 보이가 이전 곡과 느낌이 조금 다르다는 DJ 김창렬의 물음에 웬디는 제가 그루브 넘치는 곡들을 좋아하는데 듣자마자 너무 좋았다고 말했다. 아이린은 처음엔 걱정이 됐는데 안무도 하고 노래를 하다 보니 좋았다고 말했고 슬기도 춤이 너무 좋더라. 반응이 좋을 것이라고 예상했다고 자신감을 보였다. 한편 올드스쿨은 내일 오후 4시 방송된다. J212 네트 스포시얼 컴 사진 SBS 방송화면 캡처.